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민선 칠 기 시민 참여를 위한 기구를 출범하고 첫 모임을 가졌습니다. 평택시는 이십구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민선 칠 기 평택시 발전기획위원회 제일 차 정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기회의에는 경기도의회 김재균, 송치용 도의원과 평택시의회 이병배 부의장, 유승영 의원 및 사회단체와 기관에서 모인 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장선 시장은 위원회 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향후 위원회 운영과 시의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정 시장은 평택을 위한 소통과 함께 적극적인 위원회 활동을 요청했습니다.
제가 시장 되고 나서 보니까 국회의원 때 느낌보다 훨씬 더 민원도 많고, 어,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그런 그 현상 속에서 쫓기다 보니까는 이 좀 앞을 더 본다든가 넓게 보는 시야가 좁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또 잘 아는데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이 미래를 어떻게 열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보는 것도 미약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시 발전기획위원회는 정 시장이 시민과 약속한 민관이 공동으로 참여하는 시민정책위원회 운영 공약을 실천하고 시민과의 소통을 통한 행정혁신을 강화하기 위해 시민, 각계 전문가, 시의원 등으로 구성된 평택시 대표 민관 소통기구입니다. 평택시는 발전기획위원회가 현재 조례의 근거는 있지만 운영되지 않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소통기구를 우선 출범 후 운영하면서 향후에 위원회 관련 조례 등의 제도 정비를 거쳐 시민정책참여위원회로 개편할 예정인데요. 시는 이를 통해 민관이 상시 소통하고 평택의 미래 발전 전략을 구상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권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